사주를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을축년에 임오월, 병오일, 계사시, 병오일주가 오월에 사시에 태어났는데 건명 남자 사주, 금년에 서른다섯 살, 목이 하나요, 화가 네 개, 토가 하나요, 금이 없습니다. 수가 두 개. 여기서 금은 배우자인데 아예 없고 지장간에만 약하게 있을 뿐인데 처성고가 돼서 문제가 된다. 어, 지금 서른다섯 살인데 살아간 대운이 삼십 대 기묘대운을 살고 있어요. 예, 기묘대운을 살고 있는데 운이 별로 안 좋아서, 안 좋아서 더욱더 가중이 돼서 힘듭니다. 운이 전반전이 몹시 나쁘다 할 수가 있어요. 예, 이십 년이 서른 살 때부터 오십 살까지 많이 나쁩니다. 그래서 그 뒤로는 다소 괜찮다 이렇게 봐져요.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오십까지 안 좋고 오십 지나면 운이 좋다 이렇게 돼서 이 남자도 현재 고전을 면치 못한다. 욕심이 많고 말이 거칠다. 에, 말이 거친 것은 물론이면서 성격이 너무나 급해서 급한 사람일수록 말이 거칠죠. 공통점이 있습니다. 에, 거칠면 성격이 급하고 급하면 성, 말이 거칩니다. 불로 태어나서 불달에, 불날에, 불시엔에 태어나서 이 사주는 인격이 형편없다. 예, 인격으로 보면 형편없는 사람입니다. 그럼 여자들 입장에서는 아주 안 좋은 거죠. 자, 나, 내 남편이 급하고 말도 거칠다, 인품이 형편없으면 누가 결혼하겠습니까? 그래서 이 사람은 결혼하는데 상당히 문제가 된다. 예, 그리고 이십 대 잠깐 여자들 사귀어봤지만 어, 결혼 성공을 못했다. 지금 여자가 잘 안 들어온다. 삼십 대, 사십 대 여자가 잘 안 들어옵니다. 이제 내년 경자부터 들어오는데 내년에는 여자가 있어도 헤어집니다. 이십이, 이십일 년에 신축년이 다소 여자가 좀 합의 들었으니까 좋다고 할 수나 있으나 전반적으로 사주가 문제가 되고 또 여자가 고가 돼서 문제가 되고, 그래서 이 사주는 문제가 상당히 많은 사주입니다. 예, 운도 안 좋고 사주도 문제가 있고 인격도 문제가 있고, 그래서 전, 전반적으로 여자 입장에서는 피해야 될 사주. 또 금년부터 해자축 삼 년 동안에 삼재가 들어가니까 더욱더 문제. 예, 전체적으로 문제가 됩니다. 예, 성격이 급하니까 말이 거칠고, 말이 거칠이니까 부부 풍파가 따르고, 또 사주에도 여자가 또 없고 운도 별로 안 좋게 가고 여러 가지로 불편한 거예요. 예, 오십이나 넘어가야 운이 다소 이제 좋다고 하는 것인데, 예, 언제까지 거기 갑니까? 상당히 많이 남았는데. 그래서 그 안에 결혼하도 깨지기 십상이다. 병오일주가 배우자 풍파가 따른다는 것인데 병오일주가 또 문제다. 이렇게 봐져요. 고란살이고 항상 애롭다는 것이에요.
그 사주 자체가 잘못된 사주, 잘못된 운세, 잘못된 인품, 문제가 많습니다. 축오 원진이 있고 축오 해가 있어서 배우자 궁이 깨진다. 예, 오호 자영이 있어서 배우자 운이 별로 안 좋다. 여러 가지로 불편합니다. 배우자라는 것이. 어, 이렇게 되니까 말이 거칠고 인품이 약하다. 운이 약하니까 살아가는 게 힘들다. 전반전 고전을 면치 못한다. 그렇게 해설합니다. 어쨌든 여자 입장에서는 이런 사람을 피해야 돼요. 별로 안 좋습니다. 예, 금년에 직장 문제가 또 흔들려서 직장 그만두기 쉬워요. 직장 그만두기 쉽고 어, 몸 건강도 살펴야 되고 아무리 젊어도 건강을 살펴야 됩니다. 이 사람은 불이 많은 사주인데 심장병, 심정지, 혈관계통, 예, 이런 것을 각별히 조심해야 돼요. 젊어도 장담하다 큰일 납니다. 자다가 가는 수가 있어요. 나 아는 사람도 삼십 대 자다가 간 사람이 있습니다. 예, 사람이 살았다고 할 수가 없어요. 자, 자다가 아침에 깨보니까 뻣뻣하니 어떻게 됩니까? 그 기절할 일이지. 이게 불 많은 사람들이 심장병이 문제고 심정지가 문제고 혈관계통이 문제고 뇌졸중이 문제고, 예, 불 많은 사람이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성격이 급하니까 성질내다가 뚝 떨어집니다. 뚝 떨어진 사람 치고 회생하기 힘들어요. 어쨌든 건강 각별히 살펴야 되고 운한지 나쁘게 가니까 더욱 가중이 되리라 봅니다. 예, 내년에도 조심해야 되고 여친이 있어도 깨집니다. 내년에. 네, 상당히 문제가 되는 사주라서 여자 입장에서는 이런 사람 피해야 되고 또 남자라도 이런 사람 친구 피해야 되고 이런 사람 가깝게 두면 안 됩니다. 너무 인격이 안 좋아서 욕심이 지나치게 많고 음, 두루두루 잘 살펴서 잘 살았으면 합니다. 이 사람 너무 날카로워요. 여기까지만 해설합니다.